오늘 여기, 동남산, 진달래, 아, 꿀락지에한번 산행하러 왔습니다. 오늘 배패킹이 아니고, 산행입니다. 산행. 여기 야이 금지라서. 동남산 900m, 등산 이 900m. 진달래, 멋지게 한번 보고 내려오겠습니다. 어. 길은 요래에 쫙잘 되어 있어요. 아, 한 번씩, 뭐, 산, 산에 가는 것도 좋죠. 뭐, 무조건 백패킹만 사람하고 없기 때문에. 산에 가서, 뭐, 이제, 등산도 하고, 드레킹 하고, 내려오겠습니다. 계속 내려오 합니다. 너무 아, 힘들었데실하네 아, 아, 사람 많이들 봐줘 괜찮아. 정상까지 400m 남았어요. 데크는 제목 이, 한 200m 남는. Never quite could forget. Cause what we got so intense. m y 산에 l 는 my 금지네요. 장비 챙겨 왔으면 칼날 현수막이 걸려 있어요. 있어, 그 화면은 난리 나는 거예 240m. 종류입니다. 야 위에 정상에는 거의 뭐다 지나려요. 지나다시고 지금.

멋집니다. 한번 보자. 볼까? 주세요, 아 뭐지? 화장부터? 좀 세세하게. 아, 이렇게 됐구나. 아, 아, 근데 뭐 높은 산이 아니기 때문에 중간시까지 좀 이제 타러 와서 편하게 왔기 때문에 힘든 게 없었어요. Oh, I got l o s 여기가 더 있는 가 아씨.. 전역합시다 전역합시다 역합시다 진달래 많이 폈네요 아, 한 번씩 산행도 좋을것 같네요 야. 아, 좀 아쉽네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찾아뵙겠습니다 진달래 영상는제 영상에서 간단하게 한번 보십시오 요정도 그 수준